얼굴형은 첫인상을 결정짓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하지만 한쪽으로 틀어지고 비뚤어진 얼굴. 안면 비대칭은 콤플렉스는 물론 건강에도 적신호가 켜지는데요.
약간 입이 휘어져서 이제 웃다 보니까 비웃냐, 의기소침해지죠, 약간.
한쪽은 좀 이렇게 둥글고 그래서 볼살 좀 많아 보였고요. 한쪽은 그냥 날카롭게 그냥 가름한 느낌? 그 코만 다물고 있는데도 아, 쟤 무슨 뭐 기분 안 좋나.
심해지면 전신의 균형마저 깨트리는 안면 비대칭. 단지 외모 개선이 아니라 비대칭의 원인을 찾아 제거하고 자연스럽게 바른 자리로 되돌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전 사진 보면 저는 이제 못 보겠어요, 그거를. <laughs> 그래서 지워버리고 싶은 거잖아요.
얼굴의 불균형, 한 방으로 다스립니다. 균형 있는 아름다움과 건강을 위해 끊임없이 연구하는 이현미 원장. 우리의 얼굴과 몸은 습관, 외상, 치아 문제 등 여러 변수에 의해 꾸준히 그 형태가 변합니다. 우승화 씨는 왼쪽 손등의 상처가 시작이었는데요. 상처를 숨기기 위해 항상 턱을 괴는 것이 습관이 됐고 얼굴도 점점 바뀌었습니다.
수업 시간마다 항상 이런 자세로 있었죠. 왜냐면 남들한테 보여주기 싫으니까.
우승화 씨는 양쪽 입꼬리의 높낮이가 서로 다른데요. 웃을 때 비웃듯이 한쪽 입꼬리만 쉽게 올라가 의지와 상관없이 좋지 않은 인상을 남겼죠.
너 비웃냐? 아니면 삐뚤어서 이제 약간 입이 휘어져서 이제 웃다 보니까 비웃냐? 그러면서 좀 의기소침해지죠, 약간. 아무래도 내성적으로 바뀌었던 것 같아요, 그런 것들.
안면 비대칭은 선천적인 경우도 있지만 바르지 못한 자세, 이갈이 등 후천적 요인에 의해서도 발생합니다. 고등학생 때부터 심해졌던 우승화 씨의 콤플렉스, 대인 기피증까지 생겼었습니다.
생활하면서 나쁜 자세들, 삐딱하게 앉아있다거나 다리를 꼬는 습관, 한쪽으로 씻거나 한쪽으로 턱을 괴는 습관들도 영향을 주고요. 외상으로 인한 근육 손상도 있을 수 있고요. 그다음에 측만증이나 휜다리 같은 체형 불균형으로 이제 비대칭 유발되기도 합니다. 이런 후천적인 원인들이 중요한 이유는 그 증상들을, 비대칭 증상들 더 악화시키기도 하고요. 치료할 때 그것들을 개선하는 것이 증상 완화에도 도움이 많이 되거든요.
안면 비대칭은 한 가지 증상으로 표현되는 것이 아닌 다양한 문제 증상의 총집합입니다. 그래서 가능한 종합적인 치료가 교정 효과를 높이는데요. 도구를 이용해 근육과 근막의 유착을 풀어 좌우 균형을 맞춥니다.
이제 교근이나 측두근 같이 이제 운동성 근육 저작하는 데 관련된 근육이거든요. 그런 큰 근육들은 뼈의 위치 조정이 굉장히 중요해요. 뼈에 붙어 있는 근육이기 때문에 그 근육이 단축되어 있으면 실제 뼈 모양이나 뼈의 위치 변화에 영향을 많이 주거든요. 그래서 침치료나 교정요법 외에도 이런 도구를 이용해서 이제 그 구조에 맞게 제작된 도구를 이용해서 풀어주는 게 훨씬 효과가 좋아요.
경추의 틀어짐으로 인해서 안면 비대칭과 턱관절 장애가 증가하는데요. 수기, 즉 손을 이용해 틀어진 목을 바로잡아줍니다. 그리고 풍선을 사용해 우리가 건드리지 못하는 접형골, 즉 두개저의 앞쪽 중앙에 위치한 뼈를 자극합니다. 풍선을 삽입해 직접 접형골을 교정하는 건데요. 이 뼈의 변위로 인해 비대칭이 일어나기도 합니다. 손을 이용해 틀어진 안면골 등을 제위치로 이동시켜줍니다.
지금 여기까지 한 것들 다 상악 교정 들어간 거예요. 이제 영국의 상악이 이렇게 떨어지거나 이런 것들을 지금 넣어서요. 또 그것도 높이를 좀 맞춰주고요. 그래서 지금까지 한 거는 두개골 교정, 그다음에 상악 교정이 주로 위가 됐어요.
비대칭을 유발하는 양쪽 근육의 불균형을 조절하기 위해 매선요법을 시행합니다. 흡수 봉합사를 피부 밑에 넣는 방법인데요. 안면 구조의 조화를 이루어주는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6개월 정도 치료를 받은 우승화 씨, 많은 변화가 생겼죠? 웃을 때 한쪽 입꼬리만 올라갔던 증상이 사라지고 높낮이도 교정됐습니다. 선천적으로 휘어졌던 코도 바르게 펴지면서 자신감도 되찾았는데요.
표정도 많이 밝아지셔가지고 예전에는 굉장히 그죠?
어려웠죠?
<laughs> 네, 많이 어두우셨는데 지금 굉장히 좀 좋아지셔서 저도 되게 마음이 좋거든요.
아무래도 좀 잘 안 웃게 되다가 지금은 이제 사람들 대하는 게 좀 편한 거죠. 이제 편하고 어디 모임 가더라도 좀 자연스러워졌어요.
잘못된 습관이 비대칭을 불러왔던 우승화 씨. 안면 비대칭은 진행형이기 때문에 앞으로 일상생활에서의 자세와 습관이 중요합니다. 나빴던 자세를 바르게 교정해주고 일상에서도 계속 유지하고 관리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데요.
비수술로 어떻게 고칠 수 있으면 그냥 그런 게 자연스럽게 고치는 게 좋은 거잖아요. 부담 없이 그냥 수술 없이 그냥 고치고 싶었죠. 그래서 그런 쪽을 선택했는데 결과가 잘 나와가지고 만족하고 있습니다.
고민이 깊은데요. 자신만의 콤플렉스 때문에 마음껏 웃을 수도 없습니다.
그렇게 되는데 수정을 하면은 아, 오른쪽 좀 올렸네요.
응,
그게 맞는 것 같아요.
네. 내가 만족 못하면은 좀 계속 그거에 대해 생각을 많이 하는 편이라서.
내가 만족하려고 그냥 하는 거예요.
그리고 처음에 입 벌리셨을 때는 좌측으로 많이 빠지셨는데 제가 지금 확인 해보세요.
중학교 때부터 얼굴 균형이 비뚤어지기 시작했고 점점 더 심해졌는데요. 과연 허다령 씨의 상태는 어느 정도일까요?
왼쪽 콧망울이 오른쪽보다 더 낮게 있으시고 콧망울도 훨씬 크게 좀 밑으로 내려가 있고요. 입술 라인도 왼쪽이 더 처져 있어요. 그래서 지금 좌측으로 떨어져 있는 선이 세 가지이기 때문에 왼쪽 얼굴이 아래로 떨어져 있고 반대로 오른쪽은 위로 올라가 있는 이제 이쪽으로 상하 높이 차이가 좀 많이 있으신 얼굴이세요.
스플린트를 착용해 턱 관절을 보호하고 턱 중심이 맞지 않은 것을 개선해주는데요. 약침은 액이 혈 위에 주입돼 순환을 개선하고 대사작용이 활발해지면서 체지방과 노폐물을 분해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얼굴을 축소하는 효과가 있어 안면 비대칭 교정에도 좋죠.
비대칭으로 이제 한쪽에 얼굴에 지방이 더 많이 쌓여 있다거나 얼굴에 부종이 심한 경우에 그것들을 사이즈를 줄여주는데 윤곽약침을 이렇게 맞으시면 많은 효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
두개골, 천골, 뇌, 뇌척수액, 경막으로 이루어진 두개천골계는 신경, 근육과 결합조직 등 우리 몸의 정상 기능을 유지하는 핵심 체계입니다. 두개천골계 기능에 이상이 오면 전신의 불균형을 유발하는데요. 수기요법으로 두개천골계를 호흡과 함께 자극해 정상 순환을 유도합니다. 안면 비대칭 교정에 좋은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suture가 이런 식으로 다 뼈들 조합이 이제 suture라는 봉합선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그것들을 이제 호흡하면서 이제 운동성을 주게 되면 여기 이제 움직임이 발생할 수 있다고 이제 보는 거죠.
코를 통해 풍선을 삽입해줍니다. 내부에서부터 직접 접형골을 교정해줍니다.
들어마시고
접형골에 영향이 큰 비대칭의 경우, 그리고 휜 코로 인한 비염 등의 경우 등 풍선요법이 도움이 되는데요.
들어마시고 들어마시고 내쉬고 후 크게
풍선요법은 일정한 간격을 두고 꾸준히 시술하는 것이 좋습니다.
하나, 둘, 셋, 넷.
왼쪽이 아래로 처져 있던 허다령 씨, 치료를 이어오면서 좌우 대칭이 바르게 맞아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골격 자체가 중심 이제 경추 중심선에 맞게 되면 이제 제일 얼굴이 작아지는 얼굴을 찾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비대칭이신 분들이 가장 먼저 이제 좋아진다고 느끼시는 게 얼굴이 좀 갸름해졌다, 이제 이뻐졌다고 말씀을 많이 하시는 이유가 이제 골격 비대칭이 좀 개선됐을 때.
치료했을 땐 몰랐는데 이렇게 사진을 좀 비교해서 봤을 때는 이제 많이 좋아졌구나. 좀 더 선해진 것 같아요.
선해졌다.
좀 부드러워진 것 같아요.
착해졌다. 부드러워졌다.
최용 씨, 왼쪽 턱이 더 커 보이는 것이 늘 신경 쓰였는데요.
제가 오른손을 다쳤는데 오른손을 이제 거의 사용을 못하고 왼쪽만 거의 사용하거든요. 뭐 거의 실상을 다 쓰다 보니까 이쪽은 이제 근육이 거의 없고 이제 왼쪽에만 근육이 많다 보니까 한쪽이 좀 몸이 쏠리는 것 같기는 해요.
최용 씨는 어릴 적 사고로 한쪽 손으로만 생활하고 있습니다.
지청님이 처음에 제일 고민이셨던 게 아무래도 턱이 수는 있어요.
오랜 시간 왼쪽만 사용하다 보니 전체적으로 몸의 균형에 문제가 생겼습니다.
원래 작으시지만 더 이제 균형을 잡게 되면 얼굴 이제 특히나 이제 입술이 많이 우측으로 이동돼 있고 코도 오른쪽으로 같이 떨어져 있어서 전체적으로 오른쪽 얼굴에 대해서 이제 왼쪽 얼굴이 더 이제 좋아 보이시는 경우고요. 그래서 위에서 혹은 아래로 봤을 때도 오른쪽으로 치우쳐 계신 게 좀 많이 두드러져 있어요. 이제 신체 균형이 한쪽이 좀 밸런스가 깨진 부분이 있으셨기 때문에 그걸로 인해서 이제 허리가 요추전만 형태라든지 이제 어깨 쪽 근육이 많이 굳어 계시고 척추 기립근상으로도 좌우 좀 밸런스 차이가 안 맞으셨거든요. 그래서
척추 기립근이란 척추뼈를 따라서 길게 세로로 뻗어있는 근육을 말합니다. 척추를 바로 세워주고 몸의 중심축을 잡아주는 중요한 근육이죠. 척추 기립근을 강화시켜주고 바로 잡아주는 것으로도 많이 좋아집니다.
제 몸의 밸런스도 바뀌고 해갖고 뭐 실상에서도 좀 괜찮아졌고 또 이게 균형이 맞으니까 몸의 통증도 이제 완화되고 하니까 많이 좋아졌어요.
1년 정도 치료를 이어가고 있는 최용 씨. 오늘은 손을 이용해서 근육의 긴장을 풀어주고 정상 리듬으로 회복시켜주는데요. 조금씩 몸의 균형도 제자리를 찾아가고 통증도 점차 사라졌습니다. 매선요법으로 안면 비대칭을 교정하는데요. 한의학에서 사용되는 매선요법은 심장수술에 사용되는 PDO라는 흡수 봉합사를 피부 밑에 넣는 방법입니다. 비대칭을 유발하는 양쪽 근육의 불균형을 조절해 정상 위치로 회복을 돕는 시술이죠. 약화된 근육을 강화시키고 단축된 근육을 풀어 안면 구조를 조화롭게 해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뼈를 특별히 자르거나 하지 않아도요, 이제 균형을 갖게 되면 이제 그걸로 인해서 이제 뼈가 이게 돌출된 정도도 줄어들게 되고요. 결국에 그쪽 근육이 많이 비대해 있거나 이제 그쪽으로 지방이 많이 쌓여 있는 부분도 있어서 그것까지도 이제 같이 좀 개선하게 되면 이제 얼굴이 좀 작아질 수가 있죠.
입과 턱이 오른쪽으로 많이 돌아간 상태였던 최용 씨. 바르게 교정하면서 얼굴이 갸름해졌는데요. 이뿐만 아니라 건강도 많이 좋아졌습니다.
미용적인 것도 좀 도움을 받으셨지만 일단 턱에서 소리 나시는 거에 대한 불편감은 지금 거의 없으시고, 네, 그다음에 어깨 통증도 괜찮아지셨고, 그다음에 소화불량이나 생리통 같은 어떤 내부 문제도 좀 지금 옛날보다는 많이 편해지셔서 네, 컨디션도 좋아지신 것 같으세요.
네. 네, 그래서 저는 이제 한방 치료를 받으면서 이제 원래 제 모습에서 좀 더 보현의 모습을 보이게 되는 게 그게 참 장점이고, 또 이것도 치료를 받는데 오래 걸리긴 하지만 뭐 이제 치료 받는 다음 날도 뭐 크게 이상은 없으니까 예, 그런 점에서는 더 괜찮은 것 같아요.
좋아한다는 한유림 씨. 하지만 한때는 가장 싫은 일이기도 했는데요. 아래턱의 좌우 균형이 맞지 않은 콤플렉스 때문에 스트레스도 점점 쌓여갔습니다.
지금은 많이 좋아져가지고 그렇게 안 보이는데요. 예전 사진 보면 저는 이제 못 보겠어요, 그거를. <laughs> 그래서 지워버리고 싶은 거 있잖아요. 뭐지? 사람은 자기 자신을 사랑해야 이제 만족을 한다잖아요. 제가 요새 그래요. 그냥 거울에서 저를 보면은 그냥 만족스럽고 그냥 되게 뭐 뿌듯한 거, 그냥 자기 애가 높아진 것 같아요.
오른쪽 입꼬리만 올라가면서 웃는 것이 부자연스러웠다는 한유림 씨. 코도 오른쪽으로 약간 휘어졌는데요. 한방 치료를 받으면서 한유림 씨의 인상도 많이 달라졌습니다. 양쪽 입꼬리의 위치도 나란히 자리 잡고 안면 비대칭의 원인 중 하나인 거북목도 바르게 교정했는데요.
이 행동이 많았네요.
네. 이게 편했어요. 근데 요새는 이제는요, 이렇게 하면은 아차하면서 바로 이렇게 빼요. 얘 하면 안 되는 거 아니까, 안 좋으니까. 저는 그냥 그게 일상에서 너무 자연스럽게 나타난 거니까 비대칭이랑 관련있을 거라 생각 못 했거든요. 자주 막 어깨도 결리고 두통도 오고 그랬는데 와서 상담받고 보니까 그것도 다 관련돼 있다 하셔가지고 알게 됐죠.
한쪽으로만 씹고 턱을 괴는 것이 습관이었는데요. 콤플렉스를 유발하는 나쁜 습관도 고쳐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이런 식으로 눈과 입 사이가 간격이 작고 턱관절도 이제 오른쪽으로 많이 돌아가 있었는데 현재 최근 이게 중간 정도 이제 눈의 문제라든지 코 같은 경우는 이제 한쪽 코가 잘 막힌다던가 비염, 축농증 증상, 그 다음에 이제 이갈이가 오래 말씀하신 것처럼 환자분은 미용 때문에 오시는데요. 막상 이제 안으로 이제 파고들어 보면은 갖고 계신 많은 불편한 신체 증상들이 이제 비대칭하고 관련돼 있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치료받으시다 보면 본인도 모르게 그런 증상들이 줄어들고 나중에 중간 상담하시다 보면 이제 그때 놀라시는 경우가 많이 있죠.
얼굴을 교정하면서 잃어버렸던 자신감은 물론 건강까지 되찾았다는 한유림 씨. 친구와 함께 나선 산책길, 이제 마음껏 웃으면서 추억을 남길 수 있게 됐는데요. 콤플렉스를 털어버리고 다시 찾은 건강하고 자연스러운 미소로 앞으로도 아름다운 추억, 좋은 기억만을 간직하길 응원합니다.
일상에서 느껴지는 통증 같은 부분에서도 많이 해소됐고요. 성격 같은 부분에서도 많이 밝아지면서 마인드 자체가 되게 긍정적으로 변했어요. 저 그전에는 좀 부정적인 면이 많아가지고 이게 생활에 있어서 불만이 많았는데 지금은 그냥 막 마냥 되게 즐거워요. 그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어떤 사람도 완벽하게 대칭을 이루고 있을 가능성은 제로에 가깝다고 하죠. 균형 잡힌 얼굴이 주는 아름다움이 대세인 요즘. 단순히 미적인 요소가 아니라 균형은 자신만의 자연스러운 아름다움과 건강을 맞춰나가는 것에서 완성되는 겁니다.
특히 청소년기에 문제가 더 심각하거든요. 이제 어렸을 때 뛰어놀 시간에 요새는 다들 앉아서 이제 TV 보거나 스마트폰 영상물을 이렇게 보기 때문에요. 앞으로도 이런 문제들이 더 심해질 거라고 보고 있어요. 이제 거북목인 엄마 아빠들이 오시면 아이들도 자세가 비슷해요. 이제 엄마 아빠 자세를 똑같이 쫓아가거든요. 그래서 다 같이 좀 그런 거에 대한 심각성을 인식하고 자세들을 바르게 하는 것들이 좀 중요하다고 봅니다.